구독자분들 오늘 하루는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탈북민들이 한국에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도 수십 개의 사연을 전달받으며 많은 부분 실감을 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이진송으로 개명을 하신 리진주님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리진주는 북한의 가난한 당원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당원으로서의 자존심 때문에 장마당에서 일하는 것을 거부했고 이로 인해 가족은 극심한 빈곤에 시달렸다. 진주는 여섯 형제 중 장남으로 어린 시절부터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을 안고 자랐다. 어느 날 진주의 막내 동생 진성이가 굶어 죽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 충격적인 경험은 진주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고 그는 부모님과 같은 무책임한 사람이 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진주는 군대 면제를 받고 장마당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열심히 일한 덕분에 진주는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고 곧 사랑스러운 딸이 태어났다. 하지만 딸을 보며 자신의 어린 시절이 떠올랐고 딸에게 더 나은 미래를 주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다. 그러나 장마당에서의 불법적인 물건 거래는 위험했고 언제든 발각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이때 진주는 동네 형님의 소개로 집행관이라는 직업에 대해 알게 되었다. 집행관은 누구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직업이었지만 당원 자격과 높은 급여를 보장받을 수 있었다. 진주는 딸의 미래를 위해 이 어려운 선택을 하게 되었다. 집행관으로 일하면서 진주는 북한 체제의 잔혹한 실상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다. 그는 점차 현실이 지옥 같다는 것을 깨달았고 딸이 특별한 삶을 사는 것보다 자유로운 나라에서 평범하게 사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진주의 결정은 그와 그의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그는 이제 죄 없는 사람들의 생명을 끊어야 하는 끔찍한 임무를 수행해야 했다. 하지만 그는 이것이 딸에게 더 나은 미래를 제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었다. 진주의 마음속에는 항상 갈등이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선택이 궁극적으로 옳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리진주가 근무하던 수용소는 국경 근처에 위치한 내무부 관리소였다. 이곳에는 다양한 이유로 수감된 여성들이 있었다. 탈북을 시도하다 중국이나 한국에 의해 강제 북송된 여성들, 남한 드라마를 보거나 남한말을 사용하다 적발된 젊은 여성들, 간부들의 성적 요구를 거절해 눈밖에 난 여성들, 그리고 남편의 폭력에 저항하다 오히려 죄인이 된 여성들까지 다양했다. 진주가 가장 마음 아파했던 사연 중 하나는 육십 대 노인의 이야기였다. 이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남편에게 맞고 살았는데 어느 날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남편을 밀쳤다가 그만 남편이 다치게 되었다. 마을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던 남편 덕에 할머니는 수용소에 끌려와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다. 수용소의 환경은 처참했다. 수형자들은 하루에 옥수수죽 한 끼로 연명해야 했고 심지어 그마저도 제공되지 않는 경우도 있었다. 극심한 굶주림 때문에 화장실에 있는 벌레를 먹거나 노동시간에 나무 껍질을 씹어먹는 것이 일상이었다.
특히 도토리나무 껍질은 소화가 잘 된다는 이유로 수형자들 사이에서 경쟁이 치열했다. 진주는 이런 참혹한 상황을 매일 목격하며 점점 괴로워졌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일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고 왜 하필 여성들이 있는 곳으로 오게 되었는지 후회하기도 했다. 그는 자신이 아버지보다 더 나쁜 사람이 된 것 같다는 생각에 시달렸고 언젠가 딸이 자신을 증오하게 될까봐 두려워했다. 하지만 진주는 놀랍게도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수형자들의 인간성과 따뜻함을 발견했다. 죽음을 앞둔 수형자들조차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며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이런 경험들은 진주의 마음에 깊은 갈등을 일으켰고 그는 점점 더 현재의 삶에 의문을 품게 되었다. 수용소의 일상은 예측할 수 없었다. 어느 날 갑자기 수형자가 사라지는 일이 비일비재했다. 때로는 단순히 배식 당원의 기분에 따라 생사가 결정되기도 했다. 이런 불합리한 상황에 대해 진주는 점점 더 분노를 느꼈지만 그 감정을 표출할 곳은 없었다. 진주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다. 그의 꿈속에는 죽어간 수형자들의 얼굴이 떠올랐고 그들의 원망 섞인 목소리가 그를 괴롭혔다. 하지만 그는 이런 고통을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다. 그의 유일한 위안은 언젠가는 이 모든 고통이 끝나고 딸에게 더 나은 삶을 줄 수 있을 거라는 희망뿐이었다. 리진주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날은 바로 생명형 집행일이었다. 집행 전날 수용소 안에는 거대한 붉은 보자기가 걸렸다. 이것은 다음날 생명형이 있을 것이라는 신호였다. 이 보자기를 본 수형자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누구의 차례일지 초조하게 기다렸다. 집행 당일 선고받은 수형자는 어깨 넓이만한 굵은 나무 기둥에 묶였다. 그들의 눈은 검은 천으로 가려졌다. 그러나 북한의 특이한 점은 여성 수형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예쁜 원피스를 입히고 화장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었다. 진주는 이것이 오히려 더 잔인한 행위라고 생각했다. 죽음을 앞둔 이들에게 마지막 순간의 아름다움을 허락함으로써 오히려 삶에 대한 미련을 더 크게 만들기 때문이었다. 생명형을 받은 수형자가 원피스와 화장품을 받으면 방의 분위기는 얼어붙었다. 다른 수형자들은 오열을 하거나 말을 잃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생명형을 받은 이는 오히려 다른 이들을 위로하며 마지막 순간을 보냈다. 내 여자로 태어나 한평생 꾸며본 적이 없는데 동무들이 도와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며 미소 짓는 모습에 진주는 눈물을 참기 어려웠다. 집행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수형자의 하체를 단단히 묶는 것이었다. 이는 마지막 순간의 체면을 지켜주기 위함이었다. 극도의 공포로 인해 일부 수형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실금을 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이다. 진주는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써야 하는 자신의 직업에 때로는 혐오감을 느꼈다. 모든 수형자들은 강제로 생명형 집행을 지켜봐야 했다.
이는 다른 수형자들에게 경고와 위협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이었다. 하지만 진주는 이것이 오히려 수형자들의 저항 의지를 더 강하게 만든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진주에게 특별히 힘든 집행이 있었다. 그의 어머니와 비슷한 나이의 여성 수형자였다. 이 여성은 가족들과 함께 중국으로 탈북을 시도하다 혼자 붙잡힌 경우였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에도 가족들을 걱정하며 내 걱정은 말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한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뒤돌아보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이 어미는 잊고 살아라. 그래야 너희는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 말을 들은 진주는 자신의 딸을 떠올렸다. 만약 자신이 저 여성의 입장이었다면 과연 그렇게 강인할 수 있었을까? 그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는지 다시 한번 의문을 품게 되었다. 집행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포승줄을 묶는 일꾼의 실수로 여성의 하체가 제대로 묶이지 않았고 결국 그녀는 마지막 순간에 체면을 지키지 못하고 말았다. 이 광경을 본 진주는 극도의 충격을 받았다. 그는 눈을 감았지만 귓가에 울리는 총소리와 함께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이 그를 덮쳤다. 이 사건 이후 진주는 더 이상 이 일을 계속할 수 없다고 느꼈다. 그는 자신의 딸이 이런 곳에서 자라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날 밤 그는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나 이제 그만, 그만하고 싶어. 여보, 나 이제는 지쳤어. 우리 딸 이런 곳에서 살게 하고 싶지 않아. 리진주의 삶은 어느 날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생명형 집행이 있는 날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특별히 진주에게 의미 있는 수형자였다. 바로 그의 어머니와 비슷한 나이의 여성이었다. 이 여성은 가족들과 함께 중국으로 탈북을 시도하다가 혼자 붙잡힌 경우였다. 그녀의 이야기는 진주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에도 가족들을 걱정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내 걱정은 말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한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뒤돌아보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이 어미는 잊고 살아라. 그래야 너희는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 이 말을 들은 진주는 자신의 딸을 떠올렸다. 만약 자신이 저 여성의 입장이었다면 과연 그렇게 강인할 수 있었을까? 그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는지 다시 한번 의문을 품게 되었다. 그날 아침 진주는 평소와 달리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악몽에 시달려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던 것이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출근한 그는 오늘의 집행이 특별히 더 힘들 것임을 직감했다. 여느 때와 같이 수형자는 흰 원피스를 입고 화장을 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다. 그 아주머니의 눈빛에서 진주는 깊은 슬픔과 동시에 강인함을 느꼈다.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품위를 잃지 않으려 노력했다. 집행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포승줄을 묶는 일꾼의 실수로 여성의 하체가 제대로 묶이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마지막 순간의 체면을 지키지 못하고 말았다. 노란 액체가 그녀의 다리를 타고 흘러내렸고 그녀의 얼굴은 창백해졌다. 이 광경을 본 진주는 극도의 충격을 받았다. 그는 눈을 감았지만 귓가에 울리는 총소리와 함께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이 그를 덮쳤다. 그 순간 그는 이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집으로 돌아온 진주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는 헐떡이며 아내에게 말했다. 나 이제 그만, 그만하고 싶어. 여보, 나 이제는 지쳤어. 우리 딸 이런 곳에서 살게 하고 싶지 않아. 아내는 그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다. 당신이 하자는 대로 따르겠어요. 우리 함께 해결해 나가요. 이 사건을 계기로 진주는 탈북을 결심하게 되었다. 그는 더 이상 이 체제 아래에서 살 수 없다고 느꼈다. 딸에게 더 나은 미래를 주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탈북을 감행하기로 한 것이다. 진주는 은밀히 탈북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직위를 이용해 국경 지역의 정보를 수집했고 믿을 만한 조력자를 찾아 나섰다. 매 순간이 위험했지만 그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고 느꼈다. 마침내 탈북의 날이 다가왔다. 진주는 가족들에게 최소한의 짐만 챙기게 했다. 그들은 한밤중에 조용히 집을 나섰다. 국경을 향해 가는 길은 험난했다. 매 순간 붙잡힐 수 있다는 공포와 싸워야 했다. 국경에 도착했을 때 진주는 잠시 주저했다. 이곳을 넘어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딸의 손을 잡은 채 그는 결심을 굳혔다. 그들은 강을 건너 중국 땅을 밟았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중국에서의 삶도 쉽지 않았다. 언제 북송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렸고 불법 체류자로서의 삶은 고단했다. 그러나 진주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한국행을 목표로 계속해서 전진했다. 리진주와 그의 가족이 한국에 도착한 날 그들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였다. 드디어 자유의 땅을 밟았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앞으로의 삶에 대한 두려움이 교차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한국 정부는 탈북자들을 위한 정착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했다. 진주와 그의 가족은 하나원에서 세 개월간의 적응 교육을 받았다. 이 기간 동안 그들은 한국 사회의 기본적인 시스템과 문화에 대해 배웠다. 특히 진주에게는 자본주의 경제체제와 민주주의에 대한 이해가 필요했다. 하지만 진주에게 가장 큰 과제는 심리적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것이었다. 북한에서의 경험, 특히 집행관으로서의 기억들은 그를 계속해서 괴롭혔다. 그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때로는 일상생활 중에도 과거의 기억이 플래시백처럼 떠올랐다. 다행히 한국 정부는 탈북자들을 위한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했다. 진주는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아내의 권유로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정신과 의사는 진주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그의 고통을 이해하려 노력했다. 리진주 씨, 당신이 겪은 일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이 말은 진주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는 점차 자신의 과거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삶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꾸준한 상담과 약물 치료를 통해 그의 정신 건강은 조금씩 회복되어 갔다. 한편 진주의 딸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한국 생활에 적응해 나갔다. 어린 나이 덕분에 언어를 빨리 습득했고 학교 생활도 즐겁게 해나갔다. 진주는 딸이 자유롭게 꿈을 키워나가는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진주 자신도 새로운 직업을 찾아 나섰다. 그의 경험을 살려 북한 인권단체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북한의 인권 실태를 알리고 다른 탈북자들의 정착을 돕는 일을 했다. 이 일을 통해 그는 자신의 과거에 대한 죄책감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진주와 그의 가족은 점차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자리 잡아갔다. 그들은 여전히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하나씩 극복해 나갔다. 진주는 종종 북한에 남겨진 사람들을 생각하며 마음 아파했지만 동시에 그들도 언젠가는 자유를 찾을 수 있기를 희망했다. 어느 날 진주는 텔레비전에서 북한 인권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 결심이 굳어졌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책으로 쓰기로 한 것이다. 북한의 실상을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인권의 소중함을 깨닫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다. 진주의 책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다. 그의 솔직한 고백과 깊은 성찰은 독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책 출간 이후 그는 여러 강연에 초청받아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과거를 완전히 받아들이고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갔다. 이제 리진주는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의 딸은 대학에 입학하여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아내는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보람을 느끼고 있다. 진주는 이제 자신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았다고 느낀다. 그는 종종 북한에서의 마지막 날을 떠올린다. 그때의 결정이 얼마나 옳았는지를 새삼 깨닫는다. 비록 힘든 과정이었지만 그 선택이 그와 가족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했다. 리진주는 이제 희망찬 미래를 꿈꾸며 자유와 인권의 소중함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여러분, 이진송으로 개명한 리진주님은 현재 전라북도 전주에서 터를 마련하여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의 희망이 가득한 미래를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 그들의 실제 사연을 거짓 없이 전달드리는 역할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따뜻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